마가복음 8장 34절부터 38절까지 오늘 3월 8일 월요일 아침 새벽 말씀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홀수절 읽으시면서 교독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38절 함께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자, 오늘은 특별히 38절 말씀을 좀 집중하면서 우리가 세상 것을 자랑하는 그런 유혹 가운데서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으로 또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라가는 믿음으로 그런 유혹들을 이겨내야 된다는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그 욕망이라는 것이 다 있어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건 기본적으로 그걸 주신 거거든요. 근데 이 욕망을 잘못 다스리면 이 죄를 짓는데 가장 그것이 이제 우리를 부추기고 또 죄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욕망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뭐냐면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충동, 그게 욕망이라 그래요.
이 욕망이 한번 탁 발동을 하면 이 힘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자제하고 또 제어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보면 참 부모에게 좋은 유전자를 DNA를 받고 태어나서 공부 잘하고 머리가 좋고 수재들, 그래서 대학도 아주 좋은 일류대학을 나오고 아주 사회에 나와서도 그냥 출세의 길을 달리는 그런 사람들, 직장도 좋은 직장을 얻고 그래서 또 권력도 명예도 부도 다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욕망을 잘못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좀 무너지고 사회에서 손가락질 받는 이런 모습들을 참 요즘 참 많이 목격하는 것 같아요. 정치계에서도 그렇고 경제계에서도 그렇고 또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많습니다. 요즘에 특별히 뉴스를 도배하고 있는 그 부동산 투기의 공직자들과 또 이 엘리트 직원들이 이렇게 또 투기를 해서 이제 그것이 드러나고 사회에 정말 비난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도 봅니다. 그 욕심, 그 욕망, 이것을 절제하지 못할 때 참 비참한 일들이 많이 나타나요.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들, 알코올 중독, 일 중독. 요즘엔요 또 우리 사회가 이 마약, 이게 너무 많다 그럽니다. 그냥 편의점에 가서 물건 사듯이 너무 쉽게 그렇게 마약을 사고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그런 또 뉴스도 듣게 됩니다. 참 걱정이 많아요. 배울 만큼 배우고 가질 만큼 갖고 살 만큼 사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폐쇄적인 삶을 자꾸 추구하게 되느냐. 결국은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요한 사도는 이렇게 욕망에 이끌려 욕망의 노예가 되어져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육체의 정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육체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성적인 욕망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전혀 다른 그런 삶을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는 것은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꼭 필요한 일이고 주의 명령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지만, 오늘 말씀의 주제와 연결을 해봤을 때는 이런 욕망을 다스리는 힘이 우리 믿음에서 또 신앙생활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 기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경건과 또 절제의 삶을 우리가 실천하는 것은 바로 다 그런 것입니다. 이 겉으로 보이는 것이 화려할수록 그 속은 속이는 것으로 가득 찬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겉으로 뭔가를 아름답고 화려한 것, 이런 것들을 추구할수록 그 속은 썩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속지 말아야 되겠죠. 여러분, 더 화려하게, 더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대개 그 속 내용이 별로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바로 이 육체의 정욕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 영혼의 힘인데, 오늘 마가복음 우리 본문에서 읽었던 말씀 중에서 우리 36절, 37절을 한번 다시 말씀 보겠습니다. 36절. 자, 한번 같이 저하고 소리를 내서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떤 사회의 제도를 개혁하거나 어떤 정치적인 혁명을 일으키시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부자가 되게 해주고 성공하게 해주고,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찾아주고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살려내셔서 구원해내시기 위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고난과 죽으심의 이유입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10절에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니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함이라. 우리가 특별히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그 비유, 그 이야기를 성경에서 읽게 되는데, 이 부자는 정말 대궐 같은 집에서 살면서 늘 화려한 옷을 입고 친구들을 초대해서 매일 만찬을 열고 먹고 마시고 즐겼는데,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그 부자의 문 앞에서 문에서 늘 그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 찌꺼기들, 그 부스러기들, 그것을 주워 먹고 개들이 그의 상처를 핥는 이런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현실에서의 삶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이 둘이 죽었는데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고 부자는 지옥의 고통에 안겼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를 기쁘게 하는 삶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기뻐하고 만족하는 것이 얼마나 큰 차이로 나타나느냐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일, 지금 세상은 온통 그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것이 가치가 되고 그것이 최고의 기준이 되고 목표가 되는 삶을 우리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 세상에서의 만족은 다 이 부자처럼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면 그것은 결국 욕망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의 결과이기 때문에 후회와 그리고 고통밖에 남지 않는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런 심판, 그런 고통, 그런 저주, 그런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이유. 어저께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 멸망에서 우리를 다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시기 위한 그 목적을 우리는 날마다 마음에 새기고 주님으로 인해서 생명을 누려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 13절 말씀에 보면요, 생명책들이 펴졌고 모든 죽은 자들이 그 보좌 앞에 섰는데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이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그런 말씀이 기록이 돼요. 각 사람이 그 행위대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았느냐, 무엇을 위해 살았느냐, 그것대로 심판을 받는다. 결국 하나님 대적하고 욕망을 따라 살아갔던 삶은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심판에서, 이런 저주에서 건져줄 수 있는 유일한 소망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예수 십자가. 그래서 오늘 그 구원받은 우리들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직 십자가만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죽음에서 건짐을 받은 그 감격보다 얼마나 더 큰 그 십자가가 바로 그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옮겨짐을 당한 사람이에요. 심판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평안으로, 그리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을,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짐을 당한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베드로후서 3장 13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옮겨짐을 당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이 땅에서 자꾸 세상의 것들 자랑하고 세상의 헛된 욕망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고 그것 때문에 슬퍼하고 낙심하고 또 절망하고 한숨 짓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소망, 천국의 상급, 그리고 심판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이 기쁨의 감격, 그리고 그렇게 해주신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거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도 바로 그런 고백, 그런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 향하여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국내에 들어와서 너무 어머니를 이제 요양병원에 계신 어머니를 찾아뵙고, 근데 어머니가 약간 좀 이렇게 치매가 계신 것 같아요. 치매가 계신지 연세가 많이 계신데, 그 어머니에게 이제 어머니의 모습을 이렇게 카메라에 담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공유를 했는데, 그 어머니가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거. 이 발음도 조금 불정확하시고, 그런데 정확하게 그 가사를 기억하고 찬송을 하시는 거예요. 평생 얼마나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하시고 기도하시고 말씀을 보시고 그랬겠어요. 근데 이게 육신에 또 질병이 찾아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다 지워지고 잊혀지는 거예요. 응?
나중에 가서는 자녀들도 못 알아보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 그러잖아요. 그 찬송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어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그 발음을 똑똑히 하시려고 애를 쓰면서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 여기 힘을 팍 주시는 거예요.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어머니가 다른 세상 것들을 많이 잊어버렸어도 평생 예수님의 십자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하겠다는 그 간절한 소망, 그 믿음만큼은 육신의 질병도 지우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 붙잡고 세상에 헛된 것 자랑하지 말고 주님께 더 가까이 십자가를 자랑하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한날의 삶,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 것을 자랑하고 세상의 헛된 영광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고 십자가 자랑하고 구원받은 은혜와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일으켜 주시고 건강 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사명 주셔서 주의 전으로 불러주신 우리 기도자들, 하나님 저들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또 듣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과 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